그날도 정열 씨가 이 곡을 할 때 등장을 해준 적이 있었어요. 고척돔이었어요, 거기는. 근데 그때 저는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푹 빠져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다들 카메라랑 핸드폰을 다 꺼내서 다 찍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많이 놀랬어요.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오늘도 만약에 정열이가 나왔는데 사람들이 다 핸드폰을 꺼내면 사람들도 찍고 싶고 극장 관계자분들도 당황하시겠지? 그래서 <laughs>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래도 공연장의 규칙은 규칙이니까 저희 앵콜 때까지만 다음 곡은 찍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왜냐면 핸드폰 후레쉬를 좀 아이! 촌스럽게 또 이런 얘기를 제가 앵콜 때까지만 사용하시고 또 10cm 공연 때도 규칙을 지켜주셨다가 또 10cm 앵콜 때는 찍어도 괜찮지 않을까? 우리 앵콜 때 찍었으니까, 그죠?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울산에서 찾아주신 분들 멀리서 또 너무 멋지게 이렇게 막 버스 빌려가지고 오셨다는 팬분들도 봤고 멀리서 이렇게 해서 찾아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그렇고 10cm도 그렇고 항상 좋은 음악 좋은 공연 만들기 위해서 제가 뭔데 10cm 입장을 대변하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를 드릴게요. 지금까지 소란이었고 저희 마지막 곡은 우리 애입니다. 감사합니다.